하나님, 아브라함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하고 예배했던 것처럼 비록 실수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셔서 그 실수를 덮어주시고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비전을 주시고 믿음을 심어주셔서 또 다시 한번 아브라함이 그 은혜 속에 예배자가 된 것처럼, 그리고 나중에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눈을 열어 주님의 십자가 앞에 나 자신을 굴복시키게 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자가 되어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긍휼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충만하게 누리면서 당당하게 이 세상을 믿음으로 믿음으로 돌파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가정과 우리 대한민국 가운데에도 기독교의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어주시어서 우리 가정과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다시 한번 기독교 국가로 우뚝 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수많은 전 세계 열방 속에서 복음 선교할 수 있는 우리 대한민국으로 다시 한번 우뚝 세워달라고, 경제적으로도 또 심히 어려운 가운데 있고 외교적으로도 큰 위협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이 시간 주여 한번 외치고 같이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래 칼라살라라바 칼라발라라바라바, 오늘도 오늘도 우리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일 예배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가는 곳곳마다 제단을 쌓아 예배 드렸던 아브라함의 모습을 다시 한번 우리 마음속에 새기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라 말씀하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십자가 앞에 나 자신을 무릎 꿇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십자가 앞에 다시 한번 주신 주님이 주시는 그 위로와 사랑을 충만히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 드리는 그런 모든 구독자들과 모든 하나님의 가족 친척들, 우리 가족들 위해 우리 하나님의 위로와 사랑을 부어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나아갈 때 우리는 당당하게 승리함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바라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온전한 예배자로 승리하는 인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브라칼라사라라바카라바라바, 우리 가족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조카들 또 우리 여동생 가족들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 귀한 제자들도 하나님께서 온전한 예배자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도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다시 한번 바르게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시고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흔들리는 그런 안타까운 속에 있지만 한미동맹이 흔들리고 또 한미 외교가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우리 하나님